2010년도에 하늘에서 음식이 내린다면 이라는 만화 영화가 나온 적이 있습니다. 그 영화를 보면서 여러 가지를 생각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와, 일하지 않고도 음식을 먹을 수 있겠구나, 이런 단순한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도 신앙인인지라 또 하나를 생각했는데, 하늘 양식이 저렇게 내리겠구나, 그런 생각도 잠깐 해봤습니다. 오늘은 말씀을 통해서 도대체 하늘 양식이 뭘까? 누구에게 하늘 양식이 내리고 누가 그 하늘 양식을 먹을 수 있는가 묵상해보고자 합니다. 세 가지의 사례를 들 텐데 그 중에 첫 번째는 광야의 이스라엘 백성에게 있었던 일입니다. 출애굽기 16장과 민수기 11장에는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는 만나와 메추라기 사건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만나와 메추라기를 이스라엘 백성에게 먹이십니다. 만나는 40년 동안 이스라엘이 가나안 땅에 입성할 때까지 먹이셨고, 메추라기는 한 달 동안 고기 냄새도 싫어할 만큼 꾸준하게 먹이셨습니다. 조건이 있었습니다. 만나를 먹을 때는 반드시 일용할 양식만큼만 거두어서 먹어야 했습니다. 이렇게 만나를 먹는데 처음에 하루 이틀은 사람들의 반응이 좋았습니다. 이 꿀같이 단 것이 뭘까? 세상에 없는 특별한 맛이네. 처음 먹어보는 맛이네. 모두가 놀라서 너무너무 맛있게 먹습니다. 그런데 하루가 지나고 이틀이 지나고 한 주가 지나고 두 주, 한 달, 두 달 지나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에 아주 얄팍한 마음이 듭니다. 이 음식을, 이 만나를 이렇게 평가합니다. 민수기 21장 5절입니다. 어찌하여 우리를 애굽에서 인도해내어 이 광야에서 죽게 하는가? 이곳에는 먹을 것도 없고 물도 없도다. 우리 마음이 이 하찮은 음식을 싫어하노라. 물에 빠져 죽을 사람을 건져내놨더니 내 보따리 내놔라 하는 거하고 똑같습니다. 이 하찮은 음식, 이렇게 하나님을 원망합니다. 우리가 혹시나 이러고 있지는 않은지 한번 되새겨 볼 필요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왜 만나와 메추라기를 주셨을까요? 첫째는 이스라엘 백성의 생명을 보존하기 위함입니다. 또 하나의 목적이 있었는데 그것은 바로 출애굽기 16장 4절입니다. 너희를 위하여 하늘에서 양식을 비같이 내리리니 백성이 나가서 일용할 것을 날마다 거둘 것이라. 이같이 하여 그들이 내 율법을 준행하나 아니하나 내가 시험하리라. 아멘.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에게 만나와 메추라기 주시는 목적이 바로 하나님 말씀을 듣고 순종하나 안 하나 시험하기 위해서랍니다. 얼마나 두렵고 무서운 말씀입니까?
다행스럽게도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하여 거두었던 사람들은 이 만나와 메추라기를 먹을 수가 있었습니다. 가끔씩 욕심내어서 이틀분, 3일분 거두었던 사람들은 추가로 거둔 것은 썩어서 다 못 먹게 되었죠. 결국은 순종해서 행했던 사람들만이 만나와 메추라기를 먹고 생명을 보존하고 하나님 테스트에 통과할 수가 있었던 겁니다. 이 만나 메추라기 사건이 있은 후 한참이 지났습니다. 그릿 시내가의 엘리야에게 하나님께서 또 한 번 하늘 양식을 내려주십니다. 하나님이 엘리야에게 명령하십니다. 열왕기상 17장 3절 4절입니다. 너는 여기서 떠나 동쪽으로 가서 요단 앞 그릿 시내가에 숨고 그 시냇물을 마시라. 내가 까마귀들에게 명령하여 거기서 너를 먹이게 하리라. 아멘. 가뭄으로 대흉년을 선언하신 때입니다. 그때 하나님께서는 엘리야를 통해서 그릿 시내가로 먼저 가라고 하십니다. 이후에 사르밧 이야기가 나오죠. 엘리야는 하나님의 이 명령에 순종하여 그릿 시내가로 갑니다. 얼마 있다가 하나님께서는 언약하신 대로 엘리야에게 떡과 고기를 공급해 주십니다. 5절 7절입니다. 그가 여호와의 말씀과 같이 하여 곧 가서 요단 앞 그릿 시내가에 머물매 까마귀들이 아침에도 떡과 고기를 저녁에도 떡과 고기를 가져왔고 그가 시냇물을 마셨으나 땅에 비가 내리지 아니하므로 얼마 후에 그 시내가 마르니라. 아멘. 광야의 이스라엘에게는 하나님께서 만나와 메추라기를 보내주셨는데 그릿 시내가의 엘리야에게는 하나님께서 떡과 고기를 아침 저녁으로 보내주셨습니다. 누구를 통해서? 까마귀를 통해서 보내주셨습니다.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이 까마귀가 어떤 짐승이라는 것을, 부정한 짐승이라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부정한 짐승이 닿은 그 음식도 당연히 부정해지니 그 음식은 먹으면 안 되는 거죠. 그런데 엘리야는 부정한 새 까마귀가 집어다 주는 떡과 고기를 먹었습니다. 율법을 어긴 걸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율법보다 더 위대하신 분, 율법을 만드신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야 하기 때문에 엘리야는 까마귀가 전해준 고기와 떡을 거부하지 않고 하나님이 주신 것을 감사히 먹은 겁니다. 우리가 그리해야 합니다. 세상의 기준, 교회의 전통에 의해서 인간이 만들어 놓은 전통에 얽매일 것이 아니라 항상 그보다 위에 계신 하나님의 뜻에 합당한가 아닌가를 분별해야 하는 겁니다. 율법이 중요하죠. 하지만 율법을 완성하러 오신 예수 그리스도의 뜻이 어디 있는가를 분별해서 예수님의 뜻, 하나님의 뜻을 따라야 하는 것이 우리 성도들의 의무인 것입니다. 결국 엘리야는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여 그릿 시냇가로 갔고 하나님이 까마귀를 통해 공급해 주시는 떡과 고기를 먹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엘리야가 하늘 양식을 먹는 과정이었습니다. 또 하나의 예가 있습니다. 바로 오늘 본문에 나오는 벳새다 빈들에 있는 오병이어의 기적입니다. 오늘 오병이어의 기적이 드러나는 이 배경이 참 중요합니다. 예수님께서는 12명의 사도들을 전국 각지로 2명씩 짝지어서 전도여행을 보냈습니다. 한참이 지나서 사도들이 돌아와서 예수님께 선교 보고를 합니다. 예수님, 예수님, 저희들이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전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더니 병든 자가 낫고 귀신이 쫓겨납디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선포했더니 기적들이 막 펼쳐집니다. 놀라운 일이 펼쳐져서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의 이름을 알게 됐습니다. 라고 선교 보고를 합니다. 모든 사도들이 보고가 다 이루어지자 예수님께서는 이 사도들을 향해서 이제 한적한 저 벳새다 빈들로 가자. 거기서 쉬게 해주려고, 휴식을 주려고 이들을 데리고 그리로 떠나갑니다. 전국 각지에서 사도들을 통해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펼쳐졌던 그 기적의 주인공 예수님을 만나고자 수많은 사람들이 모여들었습니다. 그런데 갈릴리 건너편 벳새다 빈들로 간다고 하니 이들이 여기까지 왔는데 가만히 있겠습니까? 예수님과 사도들을 따라서 그곳으로 뒤따라갑니다. 벳새다에 가니 벳새다 사람들도 그 소식을 듣고 빈들로 모여듭니다. 장정만 5,000명, 어린아이와 부녀자들까지 하면 수만 명의 사람들이 빈들에 모여들었습니다. 사도들 입장에서는 난감합니다. 좀 쉬어야 되는데, 그래야 다음에 또 예수님 따라가는데, 저들 돌려보내고 싶은데. 그러나 예수님은 그러하지를 않습니다. 빈들로 나온 수많은 사람들 하나하나를 영접해 주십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말씀 집회를 펼치십니다. 하나님 나라를 복음을 전하시고 병든 자를 고치시고 귀신 들린 자에게서 귀신을 다 쫓아내 주십니다. 해가 뉘어뉘어 저물어 갑니다. 제자들이 예수께 청합니다. 예수님, 이제 우리 좀 쉽시다. 이제 이들 마을로 돌려보내서 음식도 사 먹게 하고 잠도 자게 하시죠. 이제 여기서 집회 좀 하고 우리 이제 좀 쉽시다.
그때 예수께서 이 사도들에게 명령합니다. 먹을 것 너희들이 주라. 기가 찰 노릇입니다. 아무것도 없는데 뭘 주라고 하시지? 그 중에 한 사도가 그 무리들에게 들어가서 음식을 구해왔는데 보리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를 구해왔습니다. 그리고 예수께 빈정대듯이 말합니다. 예수님, 겨우 이것밖에 없습니다. 이걸로 어떻게 이 많은 사람을 먹이겠습니까? 그만 마치고 돌려보내시지요. 예수님은 이 제자들의 말을 받아들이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은 특별한 목적이 있으셨습니다. 그래서 이 제자들로 하여금 이 수많은 사람들에게 명령하라 합니다. 50명씩 100명씩 모두 둘러앉게 하라 명합니다. 사도들이 참 어처구니 없지만 예수님의 이 말씀을 백성들에게 전합니다. 백성들이 거부하지 아니하고 예수님이 시킨다고 하니 그대로 순종하여 50명씩 100명씩 둘러앉습니다. 그때 예수께서는 보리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를 들고 하늘을 우러러 축사하시고 12 사도들의 광주리에 나누어 줍니다. 놀라운 일이 벌어집니다. 이 12명의 사도들이 광주리를 가지고 백성들에게 나누어 주는데 이 광주리 안에 물고기와 떡이 끊어지지를 않습니다. 다 배불리 먹이고 예수님께로 다시 가지고 왔더니 12명 사도들이 가지고 있던 그 광주리 안에 물고기와 보리떡이 가득 남아 있는 겁니다. 예수님께서는 자, 앉아라. 하늘에서 양식이 떨어지니까 입 벌리고 있어라. 이렇게 명령하지 않으시고 사도들의 수고, 사도들의 손, 사도들의 발걸음을 통해서 하늘 양식을 공급해 주십니다. 백성들은 저 멀리서부터 예수님을 따라왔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습니다. 병든 자가 치유받는 기적을 체험합니다. 그리고 사도들의 손을 통해서 내어주는 하늘 양식을 손을 벌려 받아들입니다. 따라오고 듣고 체험하는 것만으로 만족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들은 손을 펼칠 때에야 그 손 위에 하늘 양식이 주어졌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도 이렇게 해야 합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부르심에 의해 이 예수님의 몸된 교회에 나왔지요. 이곳에서 하나님의 능력을 체험하고 있죠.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있지요. 거기 만족하면 안 됩니다. 우리가 하늘 양식을 먹기 위해서는 우리도 이 백성들처럼 손을 내밀어 이 손 위에 하늘 양식을 받아야 합니다. 그리해야 입에 넣을 수가 있지요. 앉아 있는 것만으로 만족할 수가 없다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빈들에서 하늘 양식을 먹은 사람들은 누굽니까?
따라와서 말씀을 듣고 병든 자가 치유받는 것을 목격한 사람? 아니죠. 손을 벌려 하늘 양식을 받은 사람이 하늘 양식을 먹었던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도대체 하늘 양식이 뭘까요? 요한복음 6장 32절 33절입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모세가 너희에게 하늘로부터 떡을 준 것이 아니라 내 아버지께서 너희에게 하늘로부터 참떡을 주시나니 하나님의 떡은 하늘에서 내려 세상에 생명을 주는 것이니라. 아멘. 하늘 양식은 하늘에서 내려오는 양식입니다. 여기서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이 예수님이 어디에서 오셨어요? 하늘에서 오셨죠. 그리고 하늘로 올라가셨죠. 다시금 하늘에서 재림을 약속하신 분이 예수님이십니다. 그리고 하늘 양식은 하나님이 주시는 양식입니다. 모세가 주는 양식이 아닙니다. 목회자가 주는 양식이 아닙니다. 목회자는 불의한 사람일 수 있어요. 인간이 어떻게 의로울 수가 있습니까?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다. 그렇죠. 우리가 하늘 양식을 말씀이라고 생각하며 그 말씀을 받을 때, 와, 저 목사 불의한데 저 목사는 내가 존경할 수 없는데 저 사람의 입술을 통해 주는 말씀이라면 나는 받아들이지 않을 거야. 물론 그렇게 생각할 수 있죠. 하지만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까마귀를 봐서는 아니 되는 겁니다. 뭘 봐야 돼요? 까마귀가 전해주는 떡과 고기를 봐야 돼요. 그 떡과 고기를 누가 주는 거예요? 하나님이 주시는 거잖아요. 까마귀보다 율법보다 더 중요한 분, 그 율법을 만드신 하나님이 주신 떡과 고기를 바라봐야죠. 목회자의 입술을 통해서 전해지는 말씀의 포커스를 맞추어야 합니다. 비록 불의할 때가 있고 불경건한 때가 있는 목회자이지만 그 입술을 통해 전해지는 말씀의 포커스를 맞출 때 하나님의 참뜻을 분별할 수가 있는 겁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양식은 광야의 이스라엘에게 주신 바로 그 만나와 메추라기였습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양식이 바로 그릿 시내가의 엘리야에게 까마귀를 통해 주신 고기와 떡이었습니다. 벳새다 빈들의 청중들에게 주신 바로 그 오병이어가, 사도들의 손을 통해 준 그 오병이어가 하나님이 주시는 하늘 양식입니다. 이 시대에 우리들에게도 생명의 양식, 말씀을 공급해 주십니다. 그것이 바로 하늘 양식입니다. 하늘 양식을 먹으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먼저는 하나님을 따라야 합니다. 갈릴리를 건너서 벳새다를 따라와야 되고 벳새다에 따라와서 빈들까지 따라 들어가야 됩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을 따라야 된다는 것은 하나님이 원하는 장소에 머물러 있어야 하는 겁니다. 따라와서 말씀 다 듣고 집에 가자라고 가버리면 오병이어의 기적, 하늘 양식을 못 먹는 겁니다. 끝까지 순종하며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곳에 머물렀을 때에야 하늘 양식을 먹을 수가 있습니다. 또한 순종하며 기다려야 합니다. 50명씩 둘러 앉아라 했을 때 웃기고 있네. 아무것도 없으면서 왜 둘러 앉으라고 해? 1분이라도 10분이라도 빨리 동네로 가서 잘 곳을 마련하고 먹을 것을 구해 먹게 해야지. 왜 여기 붙잡아 두는데? 이렇게 저항할 것이 아니라 순종하며 기다려야 합니다. 그 사람이 하늘 양식을 먹을 수 있습니다. 분별하고 수용해야 합니다. 하늘 양식을 가지고 나누어주는 사도들이 있지만 내가 내 손을 벌리지 않으면 사도들이 그 안에 넣어줄 수가 없습니다. 광주리에 아무리 하늘 양식을 가득 담고 있어도 내 손이 있어야 그 손에 양식을 얹어주게 되는 겁니다. 일하기 싫거든 먹지도 말라고 했지요. 거꾸로 말하면 먹고 싶은 사람은 일해라입니다. 또 한 번 생각하면 일하는 사람은 먹게 되어 있다는 겁니다. 하나님 백성 중에 일하고도 못 먹는 사람이 있습니까? 없어요. 영의 양식이든 육의 양식이든 일하면 먹게 되어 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 백성들이 일하는 게 뭘까요? 듣는 것도 일이지요. 손을 내미는 것이 결정적인 일입니다. 물론 이거 받고도 안 먹는 사람이 있죠. 손을 내밀어 그것을 입에 넣는 것이 일입니다. 그렇게 일할 때 먹게 되는 겁니다. 우리가 해야 될 일이 바로 이겁니다. 주님이 원하시는 곳에 머물러서 순종하며 기다리고 하나님이 양식을 줄 때 손을 내밀어 받아 삼키는 것이 우리가 해야 할 일입니다. 그렇게 할 때 하늘 양식을 먹게 되는 겁니다. 하늘 양식을 먹는 것에만 그치면 될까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하늘 양식을 주시는 이유가 있어요. 그것은 하나님의 일을 하게 하기 위함입니다. 요한복음 6장 15절입니다. 그들이 와서 자기를 억지로 붙들어 임금으로 삼으려는 줄 아시고 다시 혼자 산으로 떠나가시니라. 아멘. 하늘 양식을 먹고도 하나님의 일을 하지 않으면 자기를 위한 일을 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이름을 도용하게 되는 겁니다. 그것은 하나님이 하늘 양식을 주시는 목적이 아닌 겁니다. 우리의 삶을 한번 돌아봅시다. 우리가 하늘 양식을 먹고 하나님의 이름을 위하여 살고 있는지, 하나님의 일을 하며 살고 있는지 돌아봐야 합니다. 혹시 하늘 양식을 먹고 내 배를 채우고 있지 않은지, 우리는 자신을 돌아보아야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모두 하나님을 따라서 하나님이 원하는 곳에 머뭅시다. 그곳에서 순종하며 기다립시다. 그리고 손을 내밀어 하나님이 주시는 하늘 양식을 받아서 삼켜 먹읍시다. 그리고 하나님의 일을 행하는 지혜로운 성도가 됩시다. 아멘.